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느브갓네살이 죽고 그의 아들 벨사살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이 되어 그 나라를 통치할 때 있었던 일에 대한 기록입니다. 벨사살은 이제 자기가 왕이 되어서 통치를 하는 중에 여기 보면 귀족들 1000명을 모아서 그들과 함께 큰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잔치를 베풀었는데 그 잔치 자리에 잔치를 베풀 때에 벨사살이 뭘 명하느냐면, 예전에 느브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 거기에서 탈취해 온 성전의 금그릇, 은그릇 가운데에 금그릇을 다 가져오게 해가지고 그것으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술을 마시게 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라는 겁니다. 사실 벨사살은 느부갓네살 왕과 좀 달랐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른 지역을 점령하면서 나라를 확장시키고 국토를 넓히고 뿐만 아니라 강력한 힘으로 제국의 강력한 왕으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능력자였습니다. 근데 사실 벨사살은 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뭔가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인정받을 만한 뭔가가 없는 거예요. 아마도 이 잔치를 베풀어서 귀족들로 하여금 지지를 좀 이끌어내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숨겨져 있지 않았을까. 또 한 가지는 이제 예루살렘에서 탈취해 온 그 금그릇, 이스라엘이 섬겼던 그 신들을 섬겼던 그릇을 내다가 그것으로 술을 마시면서 여기 금과 은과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상을 찬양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벨사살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의 신들이 가장 높고 그리고 다른 나라의 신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의 신이 가장 강한 신이라고 그것을 좀 의도적으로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느부갓네살 같은 경우도 큰 신상을 세워놓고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와서 그 신상 앞에 절하라. 그건 사실 그 신상에게 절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높이는 거거든요. 신상은 자기 대용품인 거예요. 여기 벨사살도 이 신전에, 성전에 있었던 그 그릇을 내다가 그것으로 술을 마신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나라의 신을 뭐예요? 저 아래에 두고 자기가 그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자기가 그만큼 권세가 있고 그만큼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거지. 근데 그 자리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1000명이 모였습니다. 가득 모여있는 거기에 아마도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아마 하얀 석회벽에 손이 나타나서 글씨를 쓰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놀랬는지 한번 볼까요? 6절 한번 보죠. 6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이게 우리가 이렇게 흔히 말하죠. 벌벌 떨었다. 벌벌. 몸이 마구 흔들리면서 그렇게 떨었던 것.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래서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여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해석하는 자에게 여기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며 나라의 셋째 치리자로 삼겠다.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술사와 이 술객들, 점쟁이들 다 들어왔는데 그거를 보고 유구무언, 보고는 있는데 아무 말 못하고 있는 것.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모습은 앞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꾸고 그것을 말하라 할 때에 그때 보였던 태도, 동일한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벨사살도 자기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이 술사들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는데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만 드러날 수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때 왕비가 들어와서 조언을 합니다. 10절에 보니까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 비춰 변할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불러서 문제를 해결했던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내용에 보면 이 벨사살은 다니엘을 전혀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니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의 종인지 그게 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 벨사살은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얘기죠. 다니엘이 불려왔습니다. 다니엘에게 이 벨사살 왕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때에 다니엘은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말하겠습니다. 다니엘은 그 글을 보고 금방 깨달았던 겁니다. 그게 뭘 의미하는지. 그래서 다니엘은 그 해석을 먼저 하기 전에 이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느브갓네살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18절에 보니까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지금 다니엘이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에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때에 이 느부갓네살은 세상의 모든 이들보다 높은 자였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높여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단 한 가지, 하나님 앞에 겸손했어야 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줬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세웠다라고 하는 그 고백하에 하나님 앞에 겸손했다면 그 권세가 유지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20절에 보니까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이게 이제 그 사장의 이야기거든요. 사장의 이야기. 그래서 느부갓네살이요, 실제로 역사 속에서 7년 동안 왕위에서 쫓겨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쫓겨나서 광야에서 그 이제 뭐라 그럴까요? 소위 말해서 제정신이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미쳤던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어서 그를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 그래서 왕궁에서 내쫓아 들에서 7년을 살게 됩니다. 21절에 보면 사람 중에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는데, 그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게 될 때 그가 다시 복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가 교만해져서 교만하게 행할 때는 그 자리에서 폐한 바 되어 쫓겨나서 짐승처럼 살 수밖에 없었는데, 그가 하나님께서 진정 통치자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에 복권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걸 누가 알고 있어요? 벨사살이 알고 있는 겁니다. 벨사살이 몰랐다면 그거를 깨닫게 해주겠지만, 벨사살은 뻔히 그걸 알고 이 느부갓네살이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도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도 교만하게 행하는 그 모습, 하나님이 그냥 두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글이 나타나서 글을 썼다는 겁니다. 그 글에 대해서 이렇게 읽어줍니다. 그 글은 메네 메네 데겔 우르바신이다. 메네 메네 데겔 우르바신인데 그 글자의 해석은 이런 거라는 거예요. 여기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합니다. 여기 이제 메네라고 하는 말은 세다 그런 뜻입니다. 세다. 근데 이 세다는 뜻으로 원래 끝났다라고 하는 의미도 다 셌다는 거예요. 다 세서 끝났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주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이제는 그것을 끝냈다. 이제 끝났다. 이렇게 다니엘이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데겔인데요. 데겔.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여기 데겔이라는 말도 세다라는 뜻입니다. 세어보니 부족하더라는 거지. 세어보니. 예를 들면 분명히 이게 10개여야 되는데 세보니까 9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세보니까 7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저울에 있으면 저울에 눈금이 딱 맞아야 되는데 이게 모자르니까 기울어지는 거예요. 세보니까 모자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벨사살은 하나님 보시기에 모자랐다. 그의 능력이나 그 믿음이나 그것이 모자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끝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 그래서 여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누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둘로 나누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니엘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르바신, 이것은 이제 이 나라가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선언한 거다. 근데 벨사살은 다니엘에게 약속한 대로 모든 상을 줍니다. 근데 문제는 그날 밤에 벨사살이 살해를 당하고 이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여기를 점령하여 나라가 바뀐 거예요. 일이 그날 밤에 이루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느부갓네살, 벨사살 왕, 지금 1장, 2장, 3장, 4장, 5장까지 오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세상 나라와 하나님, 그죠? 세상 나라와 하나님이 계속 비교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대제국을 이루어서 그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만한 능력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나라도 하나님의 통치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눈으로 뻔히 알고 자식으로서 그 상황을 알면서도 그 교만함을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가 무슨 대단한 뭔가 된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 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 벨사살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겁니다. 넌 모자란다는 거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그의 권세가 유지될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을 자기 발밑에 두려고 하는 그런 태도로는 살아갈 수 없는 겁니다. 이게 결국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의 통치권을 가지고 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발버둥치고 아무리 능력을 가지고 뭔가를 이룬다 할지라도 그 힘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세우기도 하고 멸하기도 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날도 그래요. 오늘날도 사람들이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정치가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없다 말합니다. 하나님을 인간이 만들었다 말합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주장하는 그들, 교만하게 행할 때 무너져 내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에 우리의 살 길이 있는 거예요. 세상이 그것을 인정할 때 거기에 사람이 살아가는 거예요. 교만함이 우쭐대다 보면 결국 그것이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 뿐만 아니라 인간성을 말살하는 상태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독재자들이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 그런 통치자들에게만 하나님의 권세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작은 우리 개인 개인에게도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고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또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내 자신이 있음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주의 말씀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가정에도, 그것이 교회에도, 그것이 국가에도 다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 하면서 이 나라의 민족이, 그리고 한국의 교회가, 우리 빛된교회가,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가 하나님의 주권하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순종하며 겸손하게 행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를 기도하며 하루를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